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저희 꼬마 하진이랑 같이 복싱 가는 날입니다. 숙제도 엄청 빨리 끝냈고 무엇보다 내일 강남구 협회장배 복싱 대회에 제가 아닌 저희 아이 하진이가 대회에 나가기로 했습니다. 이 걸어가면서 주먹을 연습하는 저 어린이를 보십시오. 내일 아침에 7시에 가서 계체를 하기로 했고, 하진이는 초등부 35kg급에 출전하기로 했습니다. 복싱 경력은 6개월도 채 안 되지만 그래도 본인이 나가고 싶다고 해서 대회에 나가게 됐습니다. 코치님이랑 지도 스파링을 한번 하고 마무리할 것 같습니다.
배바지를 입어야 돼요. 배바지. 오케이? 자, 내일 이렇게 입고 나가는 거야. 알겠어?
멋있다 하진아. 사진 찍어주셔서 <laughs> 부끄러워.
자, 홍청 하나씩 챙겨야 돼서 이렇게.
아, 진짜요?
네.
그러니까 하진이가 한번 이기고 올라가야 이제 결승까지 갈 수 있는 거야. 최소 두 번 이겨야 되는 거야. 잘할 수 있지? 어.
세 번 이겨야 돼?
두 번. 두 번만 이기면 돼.
그로인 가드가 맞을까?
그로인 가드가 이거 중심 보호하는 거 있잖아. 어. 고추라니.
안 흘러내리죠? 충분해.
이 손끝으로 발끝을 건드린다라고 생각하고 쭉 올라오고 내려가고 쭉 올라오고 내려가고
쭉!
둘, 아, 셋, 아.
나중에 머리 박지 않습니다. 엉덩이 조금만 내려옵니다.
다리 살짝 모으고.
좋죠. 그래. 마음대로 해자.
형이 이렇게 막 막는다고 해가지고 막 그냥 때리시려고 하지 말고 때리면서도 어디를 때릴지 봐야 되고.
자, 주먹 많이 내고 가드하고.
그렇지. 한번 다시.
네, 오늘 대회 당일입니다. 오늘 파이터 김하진과 함께 강남 생활체육센터로 가고 있습니다. 원래 몸무게가 좀 미달이거나 몸무게가 좀 뭐 과체중이거나 이러면은 맞추기도 하는데, 하진이는 딱 그 35kg급과 30kg급의 중간이에요. 그래서 이번에 대회는 35kg급에 나가기로 했는데 지금 33이라서 뭐 살을 빼거나 뭐 감량을 해야 될 이유가 전혀 없어졌습니다. 그래서 마음 편하게 그냥 몸무게 한번 재고 내려온다는 마음으로 가고 있습니다. 떨리진 않나요?
안 떨려요.
안 떨린답니다.
네.
스파링 많이 했어요?
제가 매일 그냥 조금 조금씩 잡아주긴 했습니다. 네, 지호이도 좀 잡아주고. 자, 올라가보세요. 링 올라가서 확인해보세요.
와.
글러브 터치하고 치 글러브 터치하고 아니 하고 보고 바로 빠져서 준비하라고 상대 먼저 칠 수 있으니까 하면서.
하진이는 지금 이 경기장 적응을 위해서 섀도우 복싱 하고 있습니다. 하진이가 이 트로피를 거머쥘 수 있을까요?
기세다. 하진아, 기분이 어때?
화이팅! 화이팅! 가자, 원투 많이 날려. Nice! Nice! 원투! 그렇지! 오케이.
야, 김하진 화이팅!
화이팅! Nice! 그렇지! 좋아. 못 풀렸어. 그렇지! 하진이 계속 가. Nice two! 아, 멋있다. 쳐! 원투! 아! 아, 명경기. 하진이 V! V, V! 아, 멋있어요.
제45경기.
좋아, 하진이 계속 날려. 나이스!